지속적으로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중앙부처와 또 지방 정부 간의 그런 현실적인 괴리는 분명해 보입니다. 그만큼 더 이민청이 왜 필요한지, 왜 이민청으로 가야 되는지 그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죠. 이민 전담 조직, 이른바 이민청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. 아직 이민청이라는 이름이 결정된 건 아니고요. 또 신설 여부도 결정된 거는 아닙니다. 우리 최천영 교수님, 이민청이 설립이 된다면 이민 정책에 대해서 어떤 효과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?
특히 이민청을 만들게 되면 지금까지는 주로 이제 앞서 우리 유민희 박사님도 또 김영신 국장님도 말씀하셨던 E9 또는 E8이라고 하는 이제 단순 외국인 근로자나 또 계절 근로자가 훨씬 많았거든요. 또 E7이라고 하는 우수 이제 전문 skilled 이 워커는 조금 적었고요. 이민청은 바로 그 분야, 즉 E7이라고 하는 이 전문 우수 외국 인력을 많이 받아들이는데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외국에서 훌륭한 인재들을 우리나라에 많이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나라의 국제적인 경쟁력이 일단 올라가는 거죠. 구체적으로 보면 경제적인 효과가 굉장히 큰 겁니다. 굉장히 크고 또 사실 지금 우리 전라남도도 그렇고 또 경상북도도 그렇고 또 충청남도도 그렇고 구체적으로 이민청을 이렇게 유치하려고 하는 기관들은 또 이민청이 지역에 입지함으로써 갖는 이득이 있다, 이익이 있다, 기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. 네. 그러니 구체적인 분야를 보면 사실 지금 이 법무부 산하에 있는 출입국 외국인 관리 본부거든요. 국장급입니다. 독립돼 있긴 하지만 거기에 무려 187명의 공무원 그리고 1,200억 이상의 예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민청으로 독립하게 되면 19개나 되는 유관기관들이 이 공무원들이 다 파견 오게 됩니다. 협업기관이 되니까요. 그러면은 지역기관이 이제 효과 분석, 기대 효과 분석한 걸 보면 무려 300명 이상의 직원이 있게 됩니다. 그리고 1년 예산만 해도 3,800억, 그건 4천억 되는 예산이 필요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런 기관이 자기 지역에 들어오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그로 인한 이 산업적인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. 일단은 가치 유발 효과가 굉장히 크고요. 그리고 직접적인 생산 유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런 이 생산 유발 효과나 또 이 가치 유발 효과 이것들을 전부 합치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또 뭐 이 4, 5천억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일자리 창출은 더 큽니다. 4,890명 정도로 아주 끝자리까지 해서 계산을 해서 이 발표를 했습니다. 그것은 결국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 새로운 일자리가 무려 5,000개 가까이 생깁니다. 이것들을 산업 연관 분석으로 쭉 이어서 하게 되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1조 원 정도의 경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.
그게 이 지역 자원하고 잘 유기적으로 결합만 되면 3조 원까지도 매년 그 경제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서울이나 수도권 또는 충청권도 사실은 수도권이죠. 지금은 뭐 이 세종시도 있고 대전에 또 이 정부청사 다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충청권은 더 이상 지방이라고 얘기 안 하는 게 맞고, 그 이외의 지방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 서울, 경기, 충청으로 모여있는 모든 이 경제적인 구심점들을 조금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